아유, 예, 잘 잤어요?
아유, 안녕하십니까.
아, 잘 잤어요. 좋은 아침입니다.
야, 이거 좋네.
아, 좋다. 아, 어.
형님, 좋아.
나도 좋은데, 와, 진짜. 근데 고기가 뭐 찌를 물질 않고 있네, 지금.
우리가 던지면 나올 것 같은데 이것도 기다리네. 그러니까 이것도 있잖아, 재수없는 사람들 못 잡는 거야. 아, 왜냐면 내가 옛날에 그 낚시 토크쇼 할 때 있잖아요. 그 그냥 그 안에 애들 풀, 어, 이거 봐, 저거 난리 났잖아.
오!
어디?
오, 저기 올렸다. 부럽다. 부러워요.
근데 가족끼리 와도 진짜 좋을 것 같아요. 가족끼리 저렇게 와가지고.
어. 근데 우리 가족은 오면 안 될 것 같아.
왜요?
내가 못하니까. <laughs>
<laughs> 아이들에게 실망만 안겨주고.
어, 그럼.
그 옛날에 그런 말이 있잖아요. 우리 그 낚시를 할 때 뭐 세월을 낚는다?
뭐요? 음, 음.
어.
아니, 골프도 그래요.
이건 안 돼도 돼요.
골프도 가서 그냥 가만히 아무 생각 안 하고 그냥 공 치는데 이제 골프는 이제 화가 생겨서 그런데 낚시도 화를 다스려야 돼.
제가 이게 좀 더 길게 했어요.
못 잡는다고 성질내 그러면 안 돼.
오!
잠깐만, 잠깐만.
쳐, 왔어?
가오면서 채.
어, 잡혔다.
오! 진짜?
어, 잡혔다.
오! 진짜?
채!
어떻게 채, 어떻게 가?
어,
확 채라고! 그렇지. 어, 잡혔네.
됐어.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어, 어, 그렇지.
땡겨, 이제 땡겨. 땡겨. 진아야.
오, 좋아, 좋아.
땡겨. 진아야.
오, 좋아, 좋아.
뭐야, 어디 있어?
터졌어. 진아야.
너무 세요.
이거 그냥 물고 나갔어.
구라 선배님?
어?
없어졌대요.
어? 그래? 오케이.
걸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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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천천히, 천천히.
걸렸어. 어, 걸려. 어, 그러네.
걸렸네.
걸, 야, 이거 이제 잡은 거야? 아니, 근데 이게 저기, 어, 어, 이거 봐.
오, 대박. 오, 됐다, 됐다.
아니, 근데 이게 저기, 어, 어, 이거 봐.
오, 대박. 오, 됐다, 됐다.
와.
뭐, 뜰채 준비?
그래, 야, 뜰채. 교진아, 오, 야, 교진아, 뜰채.
뜰채. 뜰채 여기 있습니다.
교진아, 오, 야, 나 이거 처음 잡는 거야.
뜰채, 뜰채.
오, 야, 뭐야. 야, 얘들, 야, 오, 얘들 힘이 있어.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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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이게, 오, 오, 오,
오, 오, 갔다, 갔다, 갔다. 형님, 여기까지만.
어디, 어디.
오, 형, 야,
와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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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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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배다 되는 거 맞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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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월척이다, 월척. 야, 잡았다, 잡.
배다, 오, 오, 배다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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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와, 와, 와.
되는 거 맞아? 배다 되는 거 맞아?
오,
우와, 진짜 크다!
오, 야, 뭐야?
와, 큰 거다.
야, 이거 내가 잡은 거야, 진짜?
와, 잡았네.
야, 이거 누가 넣어준 거 아니야?
와,
누가
야.
우와, 대박!
넣어준 거 아니야?
와,
야. 어.
와, 대박.
잡았어요!
형,
이게 웬일이야?
처음 잡았어요, 처음!
야, 야, 교진아.
진짜 크다.
근데 있잖아. 이게 이 배다 되는 거 맞아? 아, 배가 아프네. 이거. 아, 여기, 여기 이렇게 있잖아.
근데 있잖아, 그게 있네. 이 사람들이 나를 엄청 부러워하네. <laughs>
부러워요.
아이고, 예, 고생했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아니, 근데 있잖아, 우리가 항상 이렇게 나눠져서 있잖아요. 체험을 하잖아. 그러면 항상 우리께 좋다가도 저쪽이 궁금한데 음. 우리가 사실은 이게 안 나와가지고, 왜냐면 가두리에서 넣으면 나온다고 막 사람들이 그러잖아.
맞아, 맞아, 맞아.
안 나와.
맞아.
한 마리 나왔거든?
아, 한 마리 잡았어요?
근데 전멸인데 나만 잡은 거야.
혼자.
야.
여러분, 회 들어갑니다.
오늘의 행운아. Lucky, you lucky.
회 들어가요, 회 들어가요.
어, 저거예요?
저거예요?
아, 이거 잡으면
돔 이만한 큰 거 잡았어.
보여드리겠습니다. 돔을 잡으셨다고요?
와, 아, 진짜 아까 그거.
엄청 커.
아니, 고기가 진짜 이만했어요.
근데 우리가 이제 이걸 잡으면서도 야, 저쪽은 그림 많이 나오겠다. 조개 엄청 작겠네. 뻔해서 했더니 들어보니까 거의 못 잡았다며, 조개를.
몇, 몇, 몇 개
예, 조개가
어떻게 잡은 거야?
잡으셨어요?
없었어요.
여기서도 이제 그럴 줄 알고 고기하고 이렇게 해서 세팅을 해줬으니까.
아, 예. 네.
아유, 맛있게 먹자.
잘 먹겠습니다.
예.
야, 맛있겠다.
아니, 저희가 지금 이렇게 맛있게 회를 먹고 있잖아요. 그런데 요 참돔을 한 마리 잡으신 김구라 선배님께 선재 낚시공원 이 인 무료 입어권 그리고 선재단 무료 숙박권 일 네, 이 상품권 전달식이 있겠습니다.
아, 이걸 준다고? 아, 아.
네, 잡으셨으니까.
아니, 요거는 있잖아요. 음. 교진 씨한테.
네?
네, 어머
어, 아니, 아니, 아니.
아, 아, 아니, 진짜로요?
어머.
아니, 그럼.
네, 저희 바지락 팀에서는 또 신지
어.
예.
아, 그래?
선배님께서 이렇게 딱,
제가 제일 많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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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유, 또 이렇게
네, 제가 제일 많이 잡아가지고, 예.
아, 아,
전, 전달을 하도록.
아. 아, 그러면, 아.
잘 쓰겠습니다.
잘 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와.
저희가 렛츠고 파크골프 마지막 회인 만큼 미니 퍼팅 게임을 한번 진행을 해볼까 하는데요.
네. 그래요. 그래요. 뭐 이렇게 합시다. 가까운데 간 사람이 먹는 걸로 해요.
아니요.
니어. 어, 니어. 최종 두 명. 오케이.
그래서 하나는 기적의 맨발 걷기, 그거 하나랑 여기 숙박권.
한 분 게. 아, 숙박은 좋습니다.
네. 음.
예. 어, 자, 그러면 제가 경민이 형하고 저하고 한번. 네, 그래.
네, 먼저 하죠. 먼저 하죠.
먼저, 예.
먼저.
요.
아, 어저께 퍼팅을 몇 개를 놓쳐가지고 속상했는데
몇 미터지?
한 이 점 오 미터 정도 돼요.
음, 네.
자, 갑니다.
기회 한 번.
자, 김경민하고 저.
어, 됐다.
아. 야, 거리는 딱 맞았는데.
어, 브레, 브레이크, 브레이크 없죠?
어, 아니, 브레이크가 내가 보니까 우측이 있네. 자, 김경민.
뒤태가 조금 저희가 불편하네요.
어, 이건 원래 그래.
와, 근데 바람이 부네.
퍼팅하는데 바람이랑 뭔 상관이야.
오, 잘했는데?
자,
아, 김구라 선배님, 승!
탈락, 탈락, 탈락.
자, 다음은 임우일 선배님이랑.
저랑?
네.
어.
음. 자.
약간 눈, 눈이 살짝. <laughs> 약간 빛이 났어요, 살짝.
무지하게 아쉬워해. 에이, 약해.
아, 너무 소심했다.
에이, 너무 소심하다. 아, 너무 소심해.
다음 심신 선배님.
형님, 그냥 거저 먹네, 이거 거저 먹어.
심신 선배님 가겠습니다.
아, 어제 보니까 그 직진성이 좋았거든, 이 형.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에요.
이 형 기운이 좋아. 이 형 또 뭐야?
어, 제가 이긴 것 같은데요?
교진아, 거저 먹는 건데 왜 이랬어?
아, 아, 이게 스포츠예요. 예, 아, 형님, 최단거리로 재주세요, 최단거리로.
거저 먹는 건데 왜 이랬어? 아, 그건 당연하지.
아, 요만큼, 요만큼 남아요?
어, 그래요.
우일 선배님 승!
자, 이거는 안 굴른다고 했으니까 살짝 핸드 퍼스트하고 이렇게 가,
오. 기대돼요.
어, 그치, 그치.
끝까지 가져가는 걸로.
오.
자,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져가는 걸로.
저거 봐, 저걸 어떻게 이겨?
아, 대박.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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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떻게 이기니?
아니야, 아니야, 몰라.
아니요, 혹시 몰라요, 선배님.
잠깐만, 저거를 마크를 해야 되나? 아닌가요?
아, 제 공 맞으면 제가 지는 걸로. 어차피 들어가는 거니까 이건.
오! 오!
맞춘다.
오! 오!
맞춘다.
야, 이거 봐.
심지 선배님?
몰라. 마크 했으면, 마크 했으면 들어갔어.
들어갔어, 와, 기가 막혀.
어, 맞아, 맞아. 어. 자, 신지. 야.
저 늘 하던 대로 할게요.
그래.
오, 좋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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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좋다, 좋다. 좋다, 좋다.
좋아.
좋다. 이거, 이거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이거 끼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마지막까지. 이만큼, 이만큼.
그래, 항상 항상 루틴대로.
이론적으로 가.
오, 야.
좋다, 좋다. 오!
야, 아쉽다.
아, 좋았어, 좋았어.
자, 이렇게 되면 내가 오일이하고 한번 붙겠습니다.
아, 우리
예, 그래요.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어, 먼저요.
어, 멋있어.
오, 이 친구 봐라. 어, 이 친구 봐라. 자, 그럼 요게 내가 보니까 요번에 좀 넣어야 되겠다.
오, 약간 진지했어.
들어갔다.
진정.
들어갔다.
들어.
오, 들어갔다.
약간 진지했어. 진정.
들어갔다.
오!
오, 약간 진지했어.
들어갔다.
진정.
들어갔.
Get in!
들어?
이래서, 이래서 김구라, 김구라 하는 겁니다.
기립박수. 기립박수.
제가
아이, 뭐 이런 개떡 같은 경우가 다 있어. 야.
이런 퍼트를 많이 냈거든요. 예, 자.
이거는 인정입니다. 요거는, 요걸, 요걸 넣었기 때문에 할 말이 없네요.
그럼, 자, 자, 그럼.
아, 오늘 웬일이야. 낚시도 혼자 잘하고.
어, 오늘.
아! 네, 늘려고 그랬어요.
자, 갈게요.
넣으면 대박.
어, 근데
와, 됐어.
아우!
야, 잠깐만.
야! 만들려고 했는데, 내가.
아니, 요 정도면 가능성 있어, 지우야.
아.
진짜 가능성 있어.
야, 뭔.
넣을 생각하지 말고. 좋, 좋다, 좋다.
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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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이렇게 해가지고는 안 돼.
아.
자, 이렇게 되면, 자, 제가, 예, 제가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제가 맨발 걷기를 가지고 가서, 어, 저희 어머니께 드리도록 하고, 숙박권을 가져가시죠.
네. 와! 이야, 감사합니다.
예, 그래요. 예, 자. 아유, 자, 맨발 걷기.
그니까.
아, 이렇게 돼 있구나.
아, 발등입니다.
잠깐만요.
오!
어우, 어,
우와, 어때요?
어때요, 어때요?
좋네.
어때요?
괜찮아?
시원해요?
어, 너무 좋아.
이게 혈액순환도 되고.
아니, 너무 좋고, 아, 여기서, 자, 이런 것도, 어, 이런 것도, 어, 좋네.
아, 그쵸. 스쿼트도.
근데 너무 좋아. 아, 너무 좋고, 이렇게 이런 것도 좋고, 어, 이런 것도 좋고, 어, 너무 좋네.
보니까 되게 갖고 싶네.
제일 회 렛츠고 파크골프 시상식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 아, 그냥 고생 많았어요. 예.
어, 시상에는 우리 오늘 나와주신 게스트분들께서 한 분 한 분 시상에 도움을 주시겠고요.
네네.
호명하시는 분들은 앞으로 나와서 상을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요. 아, 저희가 말이죠. 십육 회를 마무리하면서 저희가 어, 자체적으로 또 저희도 모르게 이렇게 서프라이즈로.
음, 제작진분들이
근데,
어. 나 이런 게 사실 있었는지 몰랐는데 좀 전에 얘기하더라고.
어, 어, 원래 이제 그 시상식 예능에서 많이 하거든요. 근데 여태까지 한 시상식 중에서 상패가 저렇게 허접한 건 처음 봤어. <laughs> 뭐야, 저런 거 없어, 웬만하면. 저거 애들도 요즘 안 갖고 놀아.
자, 정확하게 에서 천이백 원입니다.
그지, 너? 야, 너 그지? 그지? 근데 어쨌든 우리가 마음으로 받겠어요.
그럼, 예, 마음이지.
저런 거 없어. 알지?
시상자가 네 명이고 진행자가 네 명인데 상이 네 개가 준비돼 있어요.
그럼. 예.
거의 백 퍼센트 확률로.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피부 예민하신 분들 괜히 뽀뽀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진짜로 뽀뽀하면은 다음날 이상하게 됩니다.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예, 어쨌든 뭐 감사히 잘 받겠습니다. 예.
네네네.
네.
마음입니다, 마음.
시상에 도움 주실 분 첫 번째 분은 이무일 선배님께서 도움을 주시겠습니다.
예.
나와주시면 되겠습니다.
뭔가 이렇게 진지해.
첫 번째 시상자로 이렇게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엄마, 나 시상자 나왔어. 네. 첫 번째 수상자 발표하겠습니다. 상장 공 지나가지 유상. 수상자는요?
누구지?
네, 누구예요?
누굴까?
누구야?
누구야? 누구지?
공 지나가요, 누구예요?
이분이 받을 줄 몰랐네요.
어, 누구요?
네.
네. 김지유!
야, 축하해!
축하드립니다.
공 지나가지 유사.
와, 꿈에도 몰랐네, 꿈에도.
정말 예상 못했다.
감사합니다.
꿈에도 몰랐어.
아,
와.
와.
위 사람은 렛츠고 파크 골프에서 언제나 홀컵을 살짝 비껴가는 여유와 뛰어난 감각,
어, 맞아.
어.
누구보다 넓은 시야로 필드를 지배하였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렛츠고 파크골프 환장의 짝꿍 제작진 일동 축하드립니다.
그래. 사실 지나가야지 들어가는 거예요. 예, 자, 자, 그래요.
축하드립니다. 네, 어, 가까이 만지지 마시고요. 네, 어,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예, 자, 저쪽, 저, 저쪽, 저쪽, 저쪽 보고 자.
네.
공이 지나가나 안 지나가나 저를 옆에서 응원해주신 우리 경민 선배님 언제나 감사하고요. 이 렛츠고 파크골프를 통해서 정말 많은 사람들 만나게 되고 또 우리 멋진 스태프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그래요.
감사합니다.
아니, 시상 상에 비해 굉장히 수상 소감이 고퀄이다.
감사합니다. 자, 그래, 맞아.
어, 고퀄리티야. <laughs> 되게 좋은데?
그 다음 시상에는 우리 신지 선배님께서 도와주시겠습니다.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무슨 상일지가 되게 궁금하네요.
상장. 노력이 가상상.
노력이 가상상.
노력이 가상이면은 뭐 박진아나 김경민 이파전인데요.
응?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이름! 박진아!
아, 박진아 축하해요. 정말 노력 많이 하는 친구예요. 예.
위 사람은 렛츠고 파크 골프에서 누구도 시키거나 기대하지 않았지만 성실한 준비성과 자기 욕심으로
맞아.
자기 욕심.
소품을 활용한 멋진 진행력을 선보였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렛츠고 파크 골프 환장의 짝꿍 제작진 일동.
아, 축하해. 아유, 예, 축하합니다. 예.
어, 렛츠고 파크골프 십육 회까지 달려오면서 너무나도 즐거웠고요. 우리 이렇게 지유를 알고 있었는데 지유랑 같이 이렇게 여행하듯 같이 방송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여러분, 소원은 빌면 이뤄져요. 알죠? <laughs> 소원을 말해봐.
정말.
감사합니다.
진짜 열심히 주고 효율은 떨어지는데 너무 열심히 하니까 나이 먹고 저런 거 갖고 뭐라 그럴 수가 없어요.
그럼요, 얼마나 예뻐요.
그리고 저런 거 있잖아. 불필요한 거 걷어내면 괜찮아.
그럼. 어.
그러니까는 아, 좋아.
어차피 뭐 제작진이 힘들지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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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어, 그럼. 예.
어.
어.
여러분, 여러분의 소원은 무엇이다?
예.
다음 시즌 go go!
죄송한데 지금 드론 배터리도 다 달아간대요.
아니, 나는
지금 좀 있으면 지금 떨어져요.
지금 드론 갯벌에
어, 드론이 지금.
나는 숯불 연기 때문에 눈물이 나서 죽겠어, 지금.
가자.
미칠 것 같아. 그러니까 어.
가자, 가. 저기 지금 금요일이라서 다른 손님들 체크인 해야 돼가지고, 어, 지금 저 빨리 끝내야 됩니다.
네네.
예, 예.
자, 계속해서 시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상에 도움을 주실 분은요, 인교진 선배님이십니다.
야, 그래, 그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예. 자, 상장. 입담은 홀인원상.
아, 누군지 알 것 같아요. 누구죠?
김구라 선배님.
네, 아유, 야, 고맙습니다. 야, 맞아요.
맞아요.
위 사람은 렛츠고 파크 골프에서 있어 보이는 지식 자랑과 센스로 경기의 흐름을 이끌고
네.
어.
골프 실력보다는 말솜씨로 멋진 스윙을 선보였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렛츠고 파크 골프 환장의 짝꿍 제작진 일동.
네, 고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아, 축하드립니다. 예.
야, 진짜. 입 다문 홀인원상.
네.
좋네. 파크골프가 요즘 또 많이 살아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파크골프 한번 쳐보시면, 아, 이 스포츠가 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열광하나 뭐 하시는 거 아실 거예요.
어, 재밌어.
예, 그러니까 저희가 또 잘 준비해서 어, 다음 시즌 어, 준비하도록 하고, 우리 연예인분들 어, 모르는 전화 안 받지 마시고 받아주세요. <laughs> 예, 이상한 전화 아닙니다. 우리 한 세네 통 오면 그냥 김경민 씨라고 생각하고 꼭 좀 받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마지막 상.
아,
자, 이제 마지막 시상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마지막 시상에 도움을 주실 분 모셔보겠습니다. 심신 선배님이십니다.
확신의 무리수상 김경민.
네, 아. 정말.
아이, 감사합니다.
네. <laughs> 역시 무리수를.
아직 건강하시네.
역시 무리수를.
감사합니다. <laughs> 약간 어지럽긴 하지만 감사합니다.
위 사람은 렛츠고 파크 골프에서 탁월한 예능감과 맥락을 초월한 무리수 드립으로 제작진의 분량 확보에 지대한 공헌을 하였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네네. 아유, 감사합니다.
야, 고맙습니다.
네.
어머, 어머, 우시는 거죠? 우시는 건가요?
아.
사장님, 불 좀 빼주세요. 나 진짜 미칠 것 같아.
저를 믿고 나와주신 많은 연예인분들한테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에 일 차 목표는 서태지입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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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마무리 왜 해?
아, 야, 수고했어요.
김구라 고마워요.
제작진이 자르는 걸 처음 봤다.
자, 하나, 하나, 둘, 셋.
화이팅!
와!
고생하셨습니다.